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깊고 어두운 골짜기를 지나갈 때도, 높고 험한 산을 오를 때도, 고요하고 곧게 난 길을 걸어갈 때도 주님은 우리 곁에 계십니다. 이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과 안전함 속에 조심스럽지만 행복한 여정을 가게 하소서. 전쟁과 같은 경쟁 세계에서 그리스도를 믿는 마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의연함과 담대함으로 신실한 여정을 가게 하소서. 우리 가족이, 자녀가 각자의 삶의 터전에서 믿음을 지키게 하시고 메마른 광야 같은 여정에서 말씀과 기도로 물된 동산을 이루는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여호와를 앙망하는 마음으로 살며 독수리가 날개를 치며 오르는 힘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으로 주님의 뜻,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